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리밍 조이의 조이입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를 소개하자면 전 영어 공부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영어 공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마음챙김 플러스 영어 공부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비디오를 통해서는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왜냐면 이 채널 두 가지를 통해서 공부를 하실 경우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릴 거고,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사실 뭐 크게 삶에서 이슈가 있는 건 아니더라도 누구나 한 번씩 실패를 경험하거나 그냥 좀 힘들 땐 있는 거잖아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뭐 연인이랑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직을 할 때 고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부모님이 편찮으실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아플 수도 있는 거고, 진짜 뭐 우리 모두 감사하게도 이렇게 건강한 마음과 몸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저는 그 힘든 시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내가 좋아하는 영어 공부랑 접목을 해서 이거랑 관련된 지식을 좀 여러분들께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소개드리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언어 공부를 한다는 건 저는 결국 또 다른 세상을 보는 하나의 도구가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영어로 된 컨텐츠도 많이 접하게 되고, 뭐 미국에서 잠깐 살았던 적도 있지만은 그때 느꼈던 좀 차이점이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도 뭔가 정신건강이나 이런 거에 대한 게 생활화가 미국보다는 좀 안 돼 있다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어 물론 우리 한국에도 너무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보시는 분들과 그리고 법륜스님처럼 훌륭한 법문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조금 더 미국에서는 제가 즐겨 듣는 팟캐스트에 이런 거 관련된 주제를 많이 다루는 걸 보고 아, 이런 거를 조금 소개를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한 가지 또 제가 신기했던 건 미국에 살았을 때 친구가 막 커플 테라피를 맨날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생소한 개념인데 미국에서는 이렇게 테라피를 진짜 많이 받구나, 심리상담을 많이 받구나 이런 걸 또 느꼈어가지고 이런 걸 좀 흔히 퍼뜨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요, 바로 Eckhart Tolle라는 작가, Spiritual Leader이라고도 말을 하긴 하는데 어쨌거나 The Power of Now라는 책을 쓰신 분이 운영하는 팟캐스트 채널인데, 일단 이 채널에서 말하는 내용은 The Power of Now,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의 힘 에 가는 게 좀 큰 주제고요. 디테일한 설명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조금 왜 이걸 들으면 좋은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가 영어 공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한국어로 된 법문이나 다른 좋은 강연 같은 것도 들으면 좋지만은 영어로 듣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이거 아침 저녁으로 들으면은 그냥 제가 모르는 단어 하나 나와도 마음 공부도 하면서 이제 단어도 공부를 한다, 그리고 그런 걸 익숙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그냥 하면서 기분이 좋아요. 영어 공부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걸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분들을 제가 소개시켜줄 채널 분들이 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만 들어도 뭔가 인자해요. 그래서 진짜 되게 인자하게 말씀을 뭐라고 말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틀어놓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크게 고민 안 하시고 여러분들 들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미리 앞서 말씀드리고, 사실 이분 채널에 들어가면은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 있을 거라서 제가 어떤 내용인지는 자세히 말을 하진 않겠지만 여기 이 채널에서 주로 다루는 내용은 내가 하는 생각들이나 감정이나 이렇게 스쳐 지난 것 것들을 다 인지를 하는, 인식하는 게 나고 그런 생각들이 내가 아니다라는 게 좀 메인 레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그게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뭔가에 대해 걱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나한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많이 기뻐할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을 나랑 동일시하게 되면은 결국은 내가 기쁠 땐 기쁘고 슬플 땐 슬프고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밸런스를 줄이고자 할 때는 이런 것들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 생각과 나를 동일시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는 연습을 하라고 하는 게 여기에 좀 메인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켜보는 연습을 하면서 또 감-, 느껴야 될 거는 내가 뭔가를 성취를 해야지만 행복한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순간 자체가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을 때 진정한 자유가 온다 라는 게 이분의 또 가르침의 핵심인데요. 저는 사실 이거가 다 이해가 가지도 않고 너무 실천하기도 어렵긴 하거든요. 제가 이걸 소개를 드리고 있지만 제 성향상 뭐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성격인지 아니면 기질에 의해서 만들어진 성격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하는 일도 영업이어가지고 맨날 실적에 시달리는 조금 그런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뭔가 결과에 따라서 제 마음이 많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거든요. 근데 저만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직장인 분들이나 아니면 수험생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뭐 자식을 키우시는 부모님 분들도 결국은 상황이라는 건 외부적인 조건이란 거는 매번 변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외부적인 상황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일희일비를 하다 보면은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거를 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쓰지 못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찾아보고 관심 깊게 매일 생활하면서도 하루에 이십 분, 삼십 분이라도 아침에 틀어놓거나 밤에 틀어놓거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이 채널에 가셔가지고 들어보시면서 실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은 Michael Singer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Sounds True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여기 들어가면 이분이 하시는 말씀을 많이 들을 수 있는데 사실 핵심 가르침은 좀 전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명상에서 나온 건지 요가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그런 spiritually 뭔가 영적으로 깨달으신 분들이 한 번에 얻으신 레슨인 건 모르겠지만 이분이 하시는 말씀도 내 머릿속에서 뭐 어떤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 감정이 이렇게 막 느껴졌을 때 그것과 나를 동일시하지 말고 저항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보면은 사실 좀 비슷비슷한 내용인 것 같은데, 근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은 여기서는 항복하는, 그러니까 거부하지 않는 거의 태도에 대해서 되게 좀 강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이 하나 떠올랐을 때 거기에 더 에너지를 쓰면서 막 예를 들어서 뭐 나한테 슬픈 일이 생겼어요. 근데 슬픈 일이 생겼는데 그걸 슬픈 거를 내가 아, 생각이 떠올랐을 때 이거를 어? 나 슬픈 생각을 하고 있네? 라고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야지 계속 슬프다고? 아, 나 너무 슬퍼. 이것 때문에 또 슬프고 저것 때문에 또 슬프고 이것 때문에 또 이래가지고 이래 라는 식으로 꼬리꼬리 물기로 그 생각의 감정에 먹이를 주지 말라는 게 이분의 핵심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떠올랐을 때 뭐 그거를 없앨 수는 없겠지만 그냥 아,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그렇네. 라고 하면서 저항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이렇게 지켜보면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는 걸 하라고 합니다. 제가 말을 하면서도 이분의 가르침을 잘 전달하는지 솔직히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이분 채널 들어가셔가지고 직접 듣는 걸 더 추천해드리고요. 사람마다 그 주어진 환경이나 결국은 상황은 다 다를 건데 이런 불변하지 않는 진리같이 느껴지는 것들이 살면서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가르침들도 그 중에 하나지 않나. 왜냐면은 종교에 상관없이 모든 그런 깨달으신 현자분들이 하시는 얘기는 다 저는 하나로 통한다고 생각을 해서, 물론 제가 그걸 안다고 실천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꼭 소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뭐 나이가 많지도 적지도 않은 뭐 뭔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이 봤을 땐 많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봤을 땐 적을 수도 있는 나이 서른 정도 됐는데 이제 과거에 저 스무 살 초중반 때 저를 돌아보니까 좀 그때 저랑 지금의 제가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는 게 느끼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참 아이러니한 게 제가 스무 살 때 정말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걸 많이 했어요. 뭐 독일도 가보고 미국도 가보고 여행도 많이 하고 그리고 진짜 가고 싶었던 외국계 기업도 일을 해보고 뭐 해외 영업일도 해보고 진짜 뭔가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도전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때 제 모습을 돌이켜보면은 뭔가 아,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됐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까지 내가 뭔가 스스로를 막 옥매면서 옥죄이면서까지는 생각을 안 했으면 또 됐을 것 같은데 같은 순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차피 겪어야 됐었던 거고 그 결과는 나의 뭔가 의지랑 상관없이 사실 뭐 환경이나 우연에 일어나는 것도 정말 많은데 왜 그때마다 내가 나 스스로를 너무 억압을 하고 이렇게 막 너 더 잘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막 아니면 난 이거를 해야 돼만 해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 겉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뭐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되게 사회성도 좋고 그리고 뭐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밖에서 사람들이 저를 평가하는 모습은 그런데 제가 제 내면으로는 계속 스스로 막 채찍질을 하면서 괴롭히고 있는 거를 조금 발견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발견을 하게 됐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조금 어려웠던 거는 개인적인 목표를 성취하는 것까지는 할 수 있었지만 뭔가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꾸준하게 하는 거가 너무 어려웠고 그냥 환경을 계속 바꾸면서 그냥 모면하려고만 하는 순간들이 있었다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을 만날 때도 뭔가 그들의 감정 공감을 해주면서도 돌아오면은 막 소진되는 것 같은 이런 좀 왜 그런지 모르는 것 같은 피곤함들이 살면서 많이 느꼈었는데, 근데 그걸 이제 알고 나니 직장 생활도 계속 할 거고 뭐 나중에 가정을 꾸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냥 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누군가를 돌봐야 되는 위치가 되었을 때 이렇게 해서는 좀 내 스스로가 많이 힘들겠다. 그냥 진짜 Selfishness에서 나온 <laughs> 좀 그런 아 이거를 내가 스스로를 덜 힘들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찾아서 듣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공감이 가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뛰어나신 선생님들한테 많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